안 나가냐? 가서 이거 뭐 아, 이거 아, 이뭐 아, 이거 뭐야? 깨이야 아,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이 이거 이운동장이 아, 이고눈동 아, 이 <소가야>. <그다음에> 그게, 저, 이, 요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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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직선으로 돼 있는 곳이, 그, 거 그거다. 그, 사람 눈 홍채 같은 거, 그거. 그리고 저 가운데 원이 있다, 아이가. 저기가 동공이다, 아이가. 기현이 형이 눈이 멀었다, 아이가. 저기서 깬다. 어. <laughs> 여기서 눈을 깬다, 막 어. 여기서 눈을 떠고 내가 보기에는 시력을 되찾는 것 같다. 그렇다. 됐나? 이제 막 궁금증이 막 송송송 해결때 끝나. 아니 우리 엄마는 <laughs> 뭘 그리 많이 쓰고 아이고, 이거 뭐 우리가 어디에서 많이 붙여갖고 갖고왜 사투리는 다른 건잘 모르겠고, 딱두 가지 정의할 수가 있어요. 자, 또 같은 방 쓰는 친구가 경상도 친구이기 때문에 네. 전라도와 경상도의 사투리 차이는 딱 하나가 있습니다. 자, 우선 표준어로 서울말 어디야? 어디야가 있어요. 네. 전라도는 첫 어미, 네. 첫 글자에 액센트가 있습니다. 너 어디야를 해보면 니 어디냐 이렇게 합니다. 어디냐 어에좀 약간 악센트 니 어디냐 이렇게 하죠. 경상도는 그뒷 글자에 악센트를 줍니다. 경상도 나와주시죠. 목소리 한번출연해 주시죠. 네. 아니, 니 어디냐 한번 해주시죠. 어디야? 어디야? 보시죠. 어디? 어디고, 어디고? 이 뒤쪽에. 통 경상도는 어디야라고 안 하는 거죠 그렇죠. 거로어 어디고. 근데. 어디고? 어디고 이렇게 안 하잖아요. 어디고 어디고 이렇게 딥, 뒤쪽에 약간 액센트를 줍니다. 전라도는 앞쪽, 경상도는 뒤쪽. 이렇게 제가 영국까지는 아닌데 약간 좀 골똘히 생각을 해봤는데 약간 그런 차이점이 좀 있더라고요. 그리고 네, 경상도는 어디야라 안 하고 어디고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고 전라도는 어디야보다는 으합니다 으디냐 이렇게 합니다. 네. 어디냐? 와? 어데고? 약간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합니다. 행복해지기 시작할 게요 가령, 네가 오후 4시에 온다면은 난 3시부터 행복해질 거 같게, <laughs> 네가 오는 시간이 가까워질수록 나는 무진장 행복해지겠지? <laughs> 4시가 되면은 난 너무 흥분해갖고 안을부 못하게 될게요 나는 행복이 그 자세야 이제 얼마나 소중한지 알게 되는 거지. <웃음> <웃음> 근데 니가 아무 때나 불쑥 와보면 내가 니를 언제쯤 기다려야 되는지 모르지 않게. 그래서 의식이 필요한 거예요. 그게 뭔지. <laughs>